정팔면체입니다. 정팔면체. 공간 도형할 때도 몇 번 봤었는데, 자, 정팔면체는 요 단면이 무슨 도형이었어요? 얘가 정사각형이었어요. 그죠? 아시겠죠? 이거 마름모 아니고 정사각형이었다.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. 그러면 DF 벡터와 DF 벡터 요거죠? 얘와 같은 벡터를 구해봐라 라고 나왔어. 그럼 크기랑 방향이 같아야 되니까 뭐가 있겠어요? A, B 벡터가 있겠죠. 그죠? 이게 지금 정사각형이니까, 그지? 이해되죠? 그 다음에 FB 벡터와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. 그럼 BF 벡터랑 같은 걸 싹 골라봐라. 그지? 그죠? BF 벡터도 써줘야 되겠죠? FB 벡터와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거. BF 벡터가 지금 요거죠. 그죠? BF 벡터하고 또 있죠? 여기 AD 벡터도 되겠죠. 그죠? 그죠? 그 다음에 AF 벡터의 크기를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나왔어요. AF 벡터. 자, 근데 결국 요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라고? 정사각형이라고, 그지? 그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를 구해라 이 말이 되겠죠. 그죠? 근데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예요. 그러면 1대 1대 루트 2잖아. 여기 90도란 말이야. 그지? 그죠? 그래서 요 벡터 AF는 그 크기가 몇이다? 2루트 2다 라고 하시면 되는 거야. 어렵지 않지, 그지? 재훈아 괜찮지, 그지? 안 괜찮아 이것도? <laughs> 자.